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아시안 부모님의 성적 평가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A는 average라 그러죠. A는 average라 그러니까 당연히 A로 시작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우신데 사실은 A는 뭡니까? Excellent예요. Excellent. 잘했다 그래서 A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동양 부모님들은 A가 당연하다 그래서 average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럼 B는 뭐냐? Below average죠. 평균 이하, below average. C는 cannot have dinner랍니다. C 맞아오면은 너 저녁 못 먹어. D는 don't come home. 집에 올 생각도 하지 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F는 뭐냐? Find a new family. 너 새 가정 찾아가. F 맞을 거면은 아예 집이라고 생각하지도 마. 그렇게 이야기한다 그럽니다. 그런데 여러분, 얼마 전에 들었는데 동양 부모님 중에서도 한국 부모님들의 평가는 조금 다르다 그래요. 당연히 A는 평균이다. 이거는 같습니다. A 당연히 받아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B부터 좀 달라집니다. 근데 제가 설교 시간에 그대로 말씀드리기는 좀 민망하고 최대한 순화시켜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짐작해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B 맞아오면은 붕신애기 그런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알아서 들으세요. 근데 C를 맞아오면은 신발놈 그런답니다. 그리고 D는 뒤 잘래 그런대요. 아, 그러면 F는 뭡니까? F를 맞아가지고 엄마 F 맞으면 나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만 영어 욕 있지 않습니까? FU 그렇게 말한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의 기대가 좀 높기는 높습니다. 그렇죠? 우리 애들이 항상 잘하기를 원하고 항상 뛰어나기를 바랍니다. 근데 왜 그럴까? 왜 우리의 기대가 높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컴플렉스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컴플렉스 때문이 아닌가. 아니, 컴플렉스라 그러면은 내가 하지 못한 것, 그것을 다른 사람이 해주기를 원하거나 아니면 내가 하기를 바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나는 분명히 학교 다닐 때 성적이 좋았는데, 나는 한국에서 공부 정말 잘했는데 성적에 대한 컴플렉스는 없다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공부면 공부, 사업이면 사업, 뭐든지 뛰어나고 진취적인 사람들이 이 땅에, 이 미국의 꿈을 가지고 이민을 왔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60년대, 70년대만 하더라도 그 일찍 이민 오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어지간한 스펙 아니면 나라에서 내보내지도 않았습니다. 국비 장학생 뭐 이런 분들만 이민 오셨어요.
그 힘든 시기에 최고의 성적으로 최고의 학교를 나오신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무슨 성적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느냐? 아니, 그렇기 때문에 더 자녀들의 성적과 성공에 집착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솔직히 한국에 있었더라면은 유명한 학자나 성공한 기업인, 아니 정치를 하셨더라면은 장관까지 하실 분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이민 오셨는데 현실이 녹록지 않습니다. 살기는 좋고 자녀 교육시키기는 이만한 데가 없는데 정작 본인의 실력과 능력을 발휘하려고 하다 보니 뭐예요? 영어가 발목을 잡잖아요. 문화와 출신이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다 내려놓고 가게로 나가 허드렛 일부터 시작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나마 최선을 다해서 성공했나 싶지만 결국에는 주류가 되기에는 앞을 가로막는 벽이 있고 올라가도 올라가도 유리천장을 깨뜨릴 수는 없습니다. 이민 1세의 한계가 분명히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느냐? 자녀를 득달하는 거죠. 나는 못했지만, 나는 너무나도 많은 것을 포기했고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지만 너희는 성공해라 라고 말입니다. 한국에서 1등의 삶을 살다가 이민 와서 우리 1세대는 꼴찌같이 살지만은 너희는 무조건 A, 무조건 명문, 무조건 의사 되고 변호사 되고 전문가로서 성공하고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살라고 푸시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약점이자 컴플렉스입니다. 그 컴플렉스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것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것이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일이든 열등감이라는 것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늘 부족하다고 여겨서 평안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강한 자, 능력 있는 자, 그 사람들만이 성공하고 살아남는다고 여기다 보니까 늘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실망하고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해서 아예 포기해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절대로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먼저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생각으로 말입니다. 주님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주님은 원래 약한 자, 비천한 자, 가난한 자에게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이 땅에 오실 때도 높은 곳에 오시지 않으셨어요. 가장 낮고 천한 곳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능력 있는 사람을 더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능력과 실력을 중요하게 여겨서 항상 최고의 것을 갖추고 1등이 되어야 한다라고 해서 내 속에 있는 약점이나 내 안에 있는 부족함은 감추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게 생각하십니다. 성경을 보세요. 사실 강하다 그러면 삼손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는 머리카락만 자르지 않았다면 천하무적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힘이 있을 때 삼손의 관심은 누구와 무엇에 있었습니까? 들릴라와 자기 자신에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자기의 것인 양 여겨서 자기 힘과 자기 능력을 가지고 쾌락을 위해 살았던 것이 삼손이었습니다. 교만하게 행했을 때 결국 하나님의 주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눈이 뽑혀서 조롱받는 신세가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게 비단 삼손만의 모습입니까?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어요? 권력과 힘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관심으로 나를 앞세우고 세상의 유혹을 따라서 행하고 교만으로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세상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게 되면은, 내가 조금 더 형편이 좋아지면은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점점 더 많은 것으로 유혹하고 오히려 사탄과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래서 가지면 가질수록 신앙생활 하기가 더 힘들어지는 것이지 쉬워지지가 않는 게 세상의 모습이에요. 내가 잘나면 하나님이 못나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내가 잘 나가면은 하나님이 필요 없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내 힘, 내 능력, 내 자리, 내 권세를 앞세우고 잘났다고 자랑하는데 급급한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1등을 좋아하시지 않고 꼴찌를, 연약한 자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깊은 수렁에 들어가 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철저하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내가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가장 낮은 곳에, 그 낮고 낮은 곳에 처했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순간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니까 주님은 낮은 자를 쓰시지 결코 높은 자를 들어 사용하시지 않으시는 거예요.
내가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삼손은 머리카락이 잘린 후에야 하나님의 힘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삼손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힘이 하나님께 있음을 삼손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면서도 불구하고 자기의 것으로 여겼지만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한 그 순간 하나님의 강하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약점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강점 때문에 망합니다. 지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오히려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의 힘으로 성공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서 세상을 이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6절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님은 우리 연약함을 싫어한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이 도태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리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의 약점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접점이기 때문에 그 약점과 연약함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사 에훗이죠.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로서 사사기 초기에 활약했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왕 에글론에게 18년 동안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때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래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에훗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이 에훗이 많은 공물을 모아다가 왕을 만나러 가는데 바지춤에다가 칼을 숨기고 가요. 한 규빗이라 그랬는데 한 규빗은 a foot and a half, 센티미터로 하면 45cm 정도 됩니다. 그 칼을 숨겨서 들어갔습니다. 공물을 바치고 아부를 떠는 척 하다가 은밀한 이야기를 드릴 게 있다라고 해서 독대를 청하죠. 둘만 남은 자리에서 칼을 뽑아다가 에글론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해방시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에훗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아주 흥미로운 표현으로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베냐민 지파 왼손잡이 에훗 이렇게 되어 있죠. 먼저는 이 베냐민이라는 단어가 참 흥미롭습니다. 베냐민 사람 12지파 중에 마지막 지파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이 뭐냐? 히브리어로 벤이라는 단어는 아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야민이라는 단어는 오른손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직역하면 뭐냐? 오른손의 사람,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의미가 베냐민입니다. 근데 이 지파 사람들이 다 오른손을 사용했다는 게 아니에요. 오른손잡이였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은 뭐냐? 성경에 보면은 오른쪽이라는 것은 힘과 능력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 선한, 그리고 힘 있는, 바로 그게 오른쪽이라는 이 단어로 표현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의 아들 그러면은 힘 있는 지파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오른손의 지파에 아들이 하나 났는데 그 아들이 뭡니까? 왼손잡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왼손잡이다. 이 왼손잡이라는 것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왼손잡이 그러니까 오른손보다 왼손을 더 잘 쓰는 사람, 영어로 하면 southpaw라 그러죠. 뭐 left-handed. 그게 아니에요. 히브리 성경에 보면은 이 왼손잡이라는 단어를 איש יתר יד ימיনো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איש라는 것은 남자, יתר는 불구, יד는 손, ימינו는 오른쪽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왼손잡이라는 말은 뭐냐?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장애인이었습니다. 오른손을 쓰지 못하니까 왼손을 쓰게 된 거예요. 오른손의 아들이 오른손을 쓰지 못한다. 세상적으로 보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한다면 우월한 사람이 아니라 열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꼴찌를 하나님이 들어 쓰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 어디 정상적인 많은 사람들이 없었겠습니까? 힘 있는 베냐민 지파 내에도 더 뛰어난 사람들이 어디 없었겠어요? 키가 장대하고 힘이 좋고 머리가 뛰어난 사람, 그래서 1등과 2등을 다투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게 아니라 연약한 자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오른손을 쓰지 못하던 에훗, 그 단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랬더니 주님의 오른손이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 주신 거예요. 약점과 부족함이 하나님을 의뢰하는 놀라운 요인이 되었던 겁니다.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의 강한 손이 에훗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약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연약함은 무엇입니까? 그것 때문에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혹시 있으시는 않은지요? 그 열등감을 가지고 억지로 발버둥 칠 필요가 없습니다. 에훗처럼 신체의 약점이 있다 할지라도, 아니 마음의 약점이라 할지라도, 영적인 약점도 있을 수 있겠죠. 환경적인 부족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민자로서 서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약점과 부족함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니겠어요? 내게 있는 약점 앞에 실망하거나 좌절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님께 가지고 올 때 꼴찌는 꼴찌를 탈출할 수 있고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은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과 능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내 약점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에훗이 왼손잡이라는 것만 가지고 평생을 보냈더라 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쓰지 못하는 그 오른손을 보며 계속 불평하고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라고 했더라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오히려 자기의 약점을 인정할 때 거기에 능력이 있습니다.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에게 약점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제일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합니다. 숨기고 가릴 게 뭐 있어요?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진솔하게 하나님, 내가 이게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무엇을 숨기고 무엇을 가리겠습니까? 약점이 무엇이든 여러분 인정하시기를 바라요. 다른 사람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부모 때문이 아니에요. 이민 와서 내가 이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이 자리에 여기 있게 하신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인정할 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 약점 안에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내 약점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그것에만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가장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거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병이 들어도 그래요. 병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뭐가 아멘이세요? 병이 무슨 은혜요? 건강하고 튼튼한 게 은혜지. 그런데 여러분, 병이 들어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사람은 달라요. 다릅니다. 그 병 중에도 하나님의 길과 뜻이 있음을 알 때 우리는 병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원치 않는 병 들었다 할지라도 거기에 좋은 것이 있거든요. 뭐가 좋으냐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게 있습니다. 물론 나는 힘들지만은 그 병을 통해서 내가 병자들의 마음을 알고 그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다면 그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치료받아 완쾌된다면은 감사를 알게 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으로써 그 병의 완쾌를 통해서 병든 자들의 희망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좋은 거 아닙니까? 만일 치료되지 않는다 해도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기회 삼는다면 그것도 좋은 겁니다. 병을 통해 인생을 돌아보고 결단하고 주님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다면은 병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닐 겁니다. 어디 병뿐이겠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약점이 있습니다. 그 약점 때문에 괴롭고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우리 약점을 가지고 믿음을 버리게 하지만, 고통스럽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그 약점을 뛰어넘는 거예요. 바울을 보세요. 바울의 몸에는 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많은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은 살아 계시는 분이라고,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시고 그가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를 낫게 하시며 기적을 일으키시고 모든 것들을 행하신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자기 몸에는 무서운 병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못한다고 여겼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능력이시다고 선포하는데 자기 몸에는 여전히 연약함이 있는 것 부끄럽게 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나를 살려달라고, 이 병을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그냥 잠깐 앉아가지고 5분 동안 드리는 그런 기도 이야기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간절하게 금식하면서 주님 앞에 눈물 흘리고 모든 것들을 쥐어짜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이 병을 낫게 해달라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신지 아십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랬어요. My grace is sufficient for you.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낫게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불평하고 원망해요? 낫지 않았으니까 하나님 능력 없다라고 포기합니까? 아니에요. 바울은 오히려 낫지 않아서 감사하기로 결단했습니다. 내 약점으로 인해서 도리어 크게 기뻐한다고 고백했어요. 내 약점을 자랑한다 그랬습니다. 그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임함을 알기 때문에 그 약점마저도 그 병마저도 감사라고 바울은 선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실수하고 부족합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인정하는 그것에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나의 약한 곳에 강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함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해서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세상은 우리로 하여금 약한 것은 감추고 자꾸 강한 것을 강조하면서 A를 맞으라고 하고 1등 하라 하고 그래야지만 된다 하지만 하나님은 안 그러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진솔하게 주님 앞에 고백하는 사람들을 기뻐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것이 살 길이요, 변화될 길입니다. 잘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주님을 찾는 자들이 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어쩌면 다 왼손잡이가 아닐까요?
이역 멀리, 이역 말리, 이 먼 곳에 와서 살아가면서 조금은 다 부족한 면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오히려 주님을 더 가까이 하는 기회가 되고 또한 우리 삶의 모습이 된다면 그것도 감사합니다. 그것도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